오늘은 가수 마리아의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팔월에는 최대 오십오억 원 상당의 새 주택 구입을 발표해 큰 관심을 끌었다. 이는 재정적 성공일 뿐만 아니라 그녀의 경력에 있어서 중요한 이정표이기도 합니다. 성공과 재정적 자립의 상징인 마리아의 새 집은 대중과 팬들의 많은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는 지난 시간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노력의 결과입니다. 이 집을 구입한 것은 마리아의 노래 경력의 결과일 뿐만 아니라 연예계에서 그녀의 뛰어난 발전에 대한 증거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뉴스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마리아는 오는 구월부터 한국에서 가족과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할 계획이다. 그녀는 새 집에서 부모님과 함께 살면서 개인 생활과 직업 생활에 새로운 장을 열게 됩니다. 이번 결정은 그녀에게 정신적 안정을 가져다 줄 뿐만 아니라 보다 안정된 환경에서 음악 경력을 계속 발전시킬 수 있게 해준다. 마리아의 새 집은 큰 자산일 뿐만 아니라 그녀와 가족이 함께 음악 여행을 계속하면서 새로운 추억을 만들 수 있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부모님과 함께 생활하는 것은 마리아가 가족으로부터 지지와 사랑을 느끼는 동시에 스트레스를 줄이고 창의적인 작업에 대한 새로운 영감을 얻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리아가 한국에서 경력을 시작한 이래로 가족의 지지와 사랑은 항상 마리아에게 큰 격려의 원천이었습니다. 그녀가 음악 여행에서 마주한 도전과 어려움은 가족의 동반과 지원으로 그녀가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한국에서 가족과 함께하는 새로운 삶은 안정을 가져다 줄 뿐만 아니라 마리아에게 음악 경력을 계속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를 열어줍니다. 그녀의 새로운 생활 공간과 가족 사랑의 결합은 그녀의 향후 작곡과 음악 프로젝트에 귀중한 영감의 원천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마리아의 이러한 성공을 축하하며 그녀의 한국에서의 새로운 삶이 그녀와 그녀의 가족에게 많은 성공과 기쁨을 가져다 주기를 바랍니다. 마리아가 자신의 경력과 개인 생활에서 계속 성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